두 개를 비교한데 지금 핵심은 뭐냐면 이재명 사법 처리된 다음에 민주당이 변화할 거냐 이거죠. 음, 특히 분당할 거냐인데, 그러면 지금 친명 그룹과 민주화의 길이 어떻게 다른가를 비교해야 되잖아요. 맞죠? 네, 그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운동 경력 뭐 이거 쭉 비교를 할 텐데, 친명은 이천 년대 생활진보 미디어를 결합한 신흥운동권입니다. 어, 의외로 그러니까 착각을 하시는 게 이재명 그룹의 주사파는 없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재명 그룹에 어, 있죠.
정청래.
그러니까 정청래, 서영교 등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재명 그룹의 운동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전통 운동권이 팔, 구십 년대 운동권이 없고 이천 년대 미디어, 김어준 뭐 이런 것들이 하면서 만들어진 신흥 운동권이지. 그러니까 이건 전통 운동권으로 보면 운동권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운동권이라기보다는 그냥 이천 년대에 있었던 포퓰리즘 운동의 어떤 운동으로 분류하는 거에도 옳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 민주, 반면에 민주화의 길은 팔, 구십 년대 정통 삼팔육입니다. 예, 상당히 운동권 그 비중이 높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운동 경력 연령으로 보면 민주화의 길이 훨씬 더 이렇게 압도하는 상황이고, 일단 다 얘기해 보겠습니다. 노선 생각을 좀 하, 얘기를 한다면 통일 문제와 관련해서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민주화의 길 쪽이 팔, 구십 년대 정통 운동권이니까 민주화의 길이 더 좀 강할 거로 보이고, 근데
예, 대북 송금은 더 세게 하잖아요.
이재명이 했지.
예.
그거가 통일 때문에 그랬어. 아, 하여튼 그리고 통일 문제는 지금 제가 볼 땐 뿌리가 끊겼기 때문에 통일 문제를 갖고 분화되기는 어려울 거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간첩단 사건이 있는데, 어, 간첩단 사건에서 민주당이 아무 얘기도 못 하잖아요. 거의 아무 얘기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통일 문제는 대중 여론이 워낙 지금 이렇게 압도적으로 그 보수 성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뭐 통일 문-, 아, 간첩 문제든 이재명 그 아태재단 뭐 쌍방울 문제든 간에 그 문제는 제가 보건대는 민주화의 길이든 그 다음에 저기 친명이든 그냥 노코멘트 하는 것 이상은 별로 방법이 없을 겁니다.
그럼 무슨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차이는 없어. 별로 없어.
저 노선적 차이가 하나도 없다고?
거의 없다고 나 생각하는데 이, 의견 있으면 얘기를 해봐.
음. 근데 오늘 이제 뭐 정청래가 대정부 질의할 때 보니까 민주당이 이제 정청래도 그렇고 이수진도 그렇고 얘네들이 지금 약물 테스트를 검사를 해야 되겠다.
어.
약 빨고 나온 애들이 아니면은 저런 수준의 그러니까 뭐 거의 희화 농담하듯이
신영복 관련 질문을 했다면서.
아니, 뭐 신영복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농담 따먹기 하듯이 비하하는 질문을 아무렇지도 않게 해요.
아, 아, 아. 음. 어, 그래.
근데 이게 이제 이인영이나 송갑석이나 이렇게 전통 운동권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예의와 품위를 지켜서 질문을 하는데 오늘 정청래는 옛날에 그 이수진 술 처먹고 한 거에 남성판이었어요, 거의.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뭐, 너 김건희랑 카톡 몇 번 했어?
그래, 그래. 봐야 되겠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뭐, 그리고 이제 대통령한테 일단 경어를 안 써요.
음, 음.
어, 대통령을 윤석열 김건희라고 얘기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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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농담 따먹기 하듯이 뭐 몰라요? 들어가요 그러면 뭐 이런 있잖아요.
음, 음.
그 뭐 한동훈 장관한테 또 very stupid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Very stupid. 어, 오케이.
어, 어. 근데 영어학원 선생이었다는 애가 저 정도 발음이면은 저거는 그냥 뭐 우리 애들 뭐 영어 유치원 다니는 다섯 살짜리가 더 잘할 것 같은 수준의 영어를 막 구사하면서 그 너무 그냥 정책도 없고 정견도 없고 그냥 수준 이하의 말 농담 따먹기 수준의 그런 얘기를 막 던져. 이처럼의 애들의 특징이야 그게.
음, 음,
근데 정통 민주화 운동 그래도 이 민주화 길에 <laughs> 있는 애들은 어쨌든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해도 겉으로는 좀 이렇게 어, 정상적인 언어 구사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그게 굉장히 다른 차이인데 그게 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 차이가 핵심인 것 같아. 그러니까 노선 차이, 운동권 차이가 아니라 옛날에는 어쨌든 운동권이었는데 얘네들은 운동권으로 분류하기보다는 populist.
음, 음,
그러니까 populist라는 게 예, 그러니까 감정을 자극하는 행동들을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안 배웠거든.
음, 음,
그러니까 자기의 의견과 정견을 질서 있게 전달해라 이렇게 배웠는데 populist는 상대방을 감정적으로 자극하고 이런 식의 얘기들이 배웠기 때문에 다른 것 같아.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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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정청래는 왜 그래도 나름 집단에는 맨날 운동했다고 얼마나 잘난 척하는지 몰라.
음,
우리가 보기엔 다 쩔인데.
음, 음, 결이지.
근데 왜 그렇게 거의 뭐 정청래, 정봉주, 뭐 최강욱 이 라인은 그 나이 때 일반적인 남성의 정신 연령이 아니에요. 한 열여섯 살, 열일곱 살짜리 일진 애들의 수준의 어떤 그런 감수성을 갖게 됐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저기는 나이를 보면 삼팔육인데 삼팔육 중에 일부가 내가 볼 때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그러니까 친명 흐름을 주도한 것 같아.
음, 음,
이해찬, 그러니까 원로 중엔 이해찬부터 삼팔육 중에 일부, 그다음에 그 이렇게 된 거라고 나는 보지.
음, 음, 음. 음, 뭐 이런 거야. 막 어떻게 정청래 심지어 얘기했냐면은 성형을 한다고 학력이 좋아지지 않아요.
예, 음,
김건희에 대해서. 오늘 그렇게 국회에서 얘기를 했어, 진짜.
김건희 씨한테
난 잘못 들은 줄 알았어.
어, 학력?
그러니까 이제 학력 위조 얘기를 하면서 성형을 한다고 학력 위조가 해결되지 않아요.
어,
뭐 이런 식의 얘기를 적어도 이제 여성에 대한 감수, 성인지 감수성이 정말 천분의 일이라도 있거나, 사- 이거 내가 보기에 아, 아까는 그런 생각, 얘가 눈이 약간 풀린 것 같기도 하고, 발음도 좀 그렇고, 얘네가 마약을 집단적으로 빠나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음,
너무 힘든, <laughs> 이재명 때문에 너무 힘든 나머지 마약을 먹나?
음.
눈을 의심하게 하는 수준에, 워낙 또 수준 이하였는데, 오늘은 더 심해가지고, 음,
근데 그것도 있고, 그러니까 뭐 본질이 그런 아이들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말기로 몰렸잖아, 후반으로.
음, 음, 음,
지금 이재명 사법 처리는 거의 궁지로 몰리기 때문에 그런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것 같은데.
음. 약간 좀 이게 지금 너무 심리적으로 몰리는데 이제 삼팔육들은 그래도 운동이라는 걸 좀 했기 때문에 몰리고 힘들고 뭐 구속당하고 이런 탄압당하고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좀 그런 게 있는데 이 처럼의 애들은 이 좌파 이렇게 민주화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제 약간 좌파 천하가 된 다음에 아 좌파인 척 행사하면서 막 완장을 휘둘렸던 애들이니까 약간의 고난의 시기가 다가오니까 멘탈이 붕괴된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음. 그거, 그것도 있지만 지금 딱 드는 생각인데 미디어에 대한 태도 같아.
어, 음,
그러니까 우리는 삼팔육들은 이인영 씨나 뭐 송갑석이나 이런 거 보면 미디어나 이렇게 의사소통을 어떻게 하냐면 정보를 중심으로 하잖아.
음, 음. 어, 어, 어.
근데 여기는 정보가 아니라 어, 이미지를 중심으로 하는 것 같아.
그렇죠. 이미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겠네.
그 차이가 예,
아니, 이제 자- 잠깐만, 잠깐, 저 이런 얘기하면 또 저 무식한 년 논리에도 안 맞게 싸구려처럼 말한다고 하시는 분이 있을까 봐 제가 웬만한 말을 줄이려고 하는데, 저기, 하나만 해명하면 지금 저 힘드냐고.
음,
아니, 어제 그 빨대양 작가님이 나보고 런닝머신을 삼십 분만 타고 빨대양을 와달라고 얼굴이 너무 뚱뚱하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런닝머신 삼십 분을 지금 저 원래 십오 분도 안 타는데 타가지고 지금 좀 약간 좀 힘이 들어서 그런 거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음, 음. 아, 그래서 지금 빨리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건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면서 중요한 걸 개발한 것 같아. 그러니까 옛날에, 그러니까 나는 이 차이, 얘네들이 무슨 차이가 있을까라고 계속 생각을 했는데, 그 미디어에 대한 태도 같아.
음, 음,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민생에 대한 차이인데요. 별 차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민주화의 길도 그냥 계속 민생 얘기만 합니다.
음, 음,
그런데 반, 반면에 상대적으로 친명이 좀 강할 거로 보이고, 어, 이건 나중에 좀 얘기를 할 텐데 세계적인 경제 위기로 가면서 경제에서 심각한 쟁점이 있는데 여기에서 시장주의와 정부 개입이 충돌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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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약, 비약하자면 하이에크와 케인즈의 충돌인데 여기서 아마 그 케인즈 플러스 포퓰리즘으로 본격적으로 가지 않을까.
음,
그건 친명 민주화의 길 모두. 그 다음에 정치에서는 민주화의 길은 팬덤 진영 정치에 대한 거부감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민주화의 길이 토론한 거를 보면, 그러니까 친명을 어떻게 비판하냐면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팬덤 진영 정치가 너무 과도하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자기들한테도 이제 공격이 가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볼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양자가 양자가 차이를 보려고 난 노력했는데 아, 양, 보면 볼수록 양자는 똑같은 애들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정세에서 조국 검찰개혁 국면에서 강경파와 온건파의 차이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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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무엇은 공유하고 있냐면 조국 사태에 대한 공유하, 공유해.
음,
그러니까 조국 국면이 에, 조국 국면에서 그러니까 조, 친조국적 성향을 보인 거잖아. 그리고 에, 누구지? 추미애가 주도했던 검찰개혁에서도 고했던 집단이거든. 그러니까 에, 그거의 강온건파의 차이일 뿐이지 무슨 어, 그게 큰 차이는 아니다. 그래서 결론, 소결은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핵심적인 차이는 그 미디어 팬덤에 대한 차이이기 때문에 친명이 노선이 아니라 이천 년, 이천십 년대 이후 진영 팬덤 정치에 편성하고 있기 때문에 민주화의 길이 훨씬 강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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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강하고 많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아, 민주화의 길이, 아니, 저, 친명이 훨씬 강하다. 왜냐하면 여기는 진영 정치고 거기는 합리적인 정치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어, 어. 근데 이게 저는 그 친명 그 처럼회 아이들의 특징은 삼팔육의 그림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실제, 실체는 삼팔육이고 얘네들은 그 그림자인데 마치 자기네가 실체인 것처럼 행세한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운동을 해본 경험도 없고 내용도 없고 공부를 해본 적도 없어. 그냥 삼팔육에 했던 민주화의 어떤 그거를 자기 것이냐 몰래 인터, 이미지로 인터셉트해서 오히려 말을 더 강하게 함으로써 자기가 마치 대표주자인 것처럼. 그러니까 원래 카피 제품일수록 홍보를 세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거기서 약간 논쟁을 하자면, 그러니까 그 운동권이 있고 운동권의 아류 버전이 친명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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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난 그렇게 안 봐. 운동권의 시대는 끝난 거고, 그 다음에 새로운 형태의 운동권, 그러니까 그 미디어에 기초한 이 운동권이 성장했다고 보기 때문에 보는데 이게 훨씬 강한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걔네들의 내용과 전력이라는 게 뭐 참여연대 한 거, 뭐 몇 개 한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뭐 그리고 무슨 뭐 어려운 사람 변론 몇 개 한 거를 가지고는 국회에 진입할 수 있는 경력이 아니에요. 얘네들은 삼팔육에 했던 팔십칠 년, 구십일 년 이런 것들을 마치 자기네들이 그것의 적장자인 것처럼, 근데 우리가 더 선명한 것처럼 선명성 경쟁을 세고 강하고 자극적인 말로 하면서 삼팔육의 그림자 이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넘어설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나는.
아니, 삼팔육의 운동권 경력보다 더 중요했건 노무현 사망이지.
음,
그러니까 노무현 사망으로 인해서 노무현에 대한 복수심, 그 다음에 직접민주주의, 이게 훨씬 강하잖아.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운동권, 운동권 얘기는 많이 하지만 이인영이라고 해봐야 김대중이 발탁한 거지. 그게 운동권 경력이 뭐 대단한 게 아닌데, 반면에 그 노무현 정권, 노무현 대통령의 사망과 그것에 대한 복수 이런 거는 전 국민적 사안이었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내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건 친명이 더 세, 세다는 거야. 그리고 지, 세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잖아.
음. 아니, 근데 나는 여기서는 민 대표님하고 의견이 갈려가지고 우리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재명이 구속되고 나면은 그럼 당권을 누가 잡을 거냐. 민경우 대표님은 정청래 같은 처럼회가 잡을 거다. 나는 임종석 이인영 같은 삼팔육이 잡을 거다. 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요거는 좀 내기를 하시는 게 어떨까요?
어, 내기합시다. 나는 그, 이건 나는 여론으로는 내가 절대 불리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재명 사법 처리를 원하는 사람 거의 절대 다수가, 그러니까 민주당의 변화를 요, 얘기, 예상할 텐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음,
그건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친명이 훨씬 셉니다.
음.
그러니까 민주화의 길이 친명을 넘어설 거다. 이건 좀 어렵습니다.
근데 친명의 말이 세고 행동이 거칠기 때문에 세 보이는 건 아닐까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미디어의 관점에서 보면 그러니까 항상 강경파가 이기잖아.
음,
어디, 어디든 간에.
음, 음, 음,
프랑스 혁명도 그랬던 거 아니야. 로베스피에르가 자코뱅당이 이기잖아.
음.
왜냐하면 강한 세력이 어, 언어, 그러니까 언어를 강하게.
지금 시기가 그렇다는 거죠. 포퓰리즘에 경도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포퓰리즘적으로 대중의 말에 맞는 무책임한 얘기를 더 많이 남발할수록 유리하다고 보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니까 운동권도 보면은 항상 강경파가 이겼어. 그리고 민족주의도 그냥 강한 민족주의가 이긴단 말이야.
음, 음.
그게 어느 결집을 하다가 어느 사이인가 이제 부러지면 다른 국면으로 벌어지는데 지금 친명 그룹은 계속 강하게 강하게 유지를 해왔기 때문에 내가 볼 때 올 하반기가 최고 정점일 것 같아.
근데 그러면 그건 되게 좋은 거잖아요. 원래 강경파가 이긴 역사는 항상 망해요.
그러지. 응.
어,
지금은 지금 근데 그 지금 민 그런 면에서 친명이 강한데 난 망할 거로 보는데 그 망하는 그 때가 지금 민주당 이재명 사법 처리 이후에 그 일, 그 국면이 아니라 총선을 앞두고 목전에 둔 상황일 거다고 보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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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